윤비나 법무실장님 잠깐 앞으로 오실래요? 시간 끊어주세요. 방첩사 법무실장 윤비나 대령입니다. 방첩사령관의 지시, 즉선관이 침탈, 서버 탈취 등의 행위가 불법이다라고 생각하신 거 판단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윤석열, 김영현, 여인영의 지시가 불법이다 이렇게 보신다는 거죠? 어, 그 성관이 서버를 있는 있는 것이라면볼수 있는 영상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네, 들어가세요. 시간 끊어 주십시오. 자, 자꾸 특전사 무기 안가져갔상에서볼수 있는 영상7서볼수있다 영상에서 7수 무기 소지 저격총이죠. 그다음 마찬가지. 그다음 산탄총이죠. 원뿔은데 쓰고 통로 개척하는데 쓰는 것이죠. 앞에 계시는 의원님들은 그날 국회 안 들어와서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런 거 들고 왔죠. 특임 단장 여기 단원이시죠. 대원이죠. 특임단 대원 아니에요? 다음 자 실탄통 들고 왔죠. 그리고 또한번 봐요. 자, 상용 비정기식 내관 뭔지 아시죠? 왜 무기 안 들어왔다고 자꾸 거짓말 하시는 거예요? 다음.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러니까 국회의원 대상으로 대한민국 국회의원 대상으로 대태로 작전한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회의원 입법부가 테러리스트야? 말 되는 소리를 해. 다음. CCTV 영상 한번 보세요. 잠깐만 시간 끊어 주십시오. 자. 이 트럭 904 단장 나와 보세요. 시간 끊어 주세요저 트럭 7851-72 구공수 거에 아니에요. 785 하나 부대는 구공수 여단 차량이 맞습니다. 맞죠? 예. 저 차량이 신월에서 여의 지하도까지 통과한 시간 12월 4일 1시 52분, 개화매제 의결되고 50분이 지난 시점이에요. 맞죠? 저거 탄약수송용이죠? 공소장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맞죠? 임마살상용 실탄이 최하 2만 7천발이 질린 차량, 섬광, 포금탄, 연막, 수류탄, 조명 지뢰가 들어있어요. 저거 가지고 서울 시내 어디 가서 쓰려고 그런 거예요? 저거 어디로 가는 거예요? 성관이 가는 거죠? 국회 가는 겁니까? 성관이 가는 겁니까? 의원님 설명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 둘째 하나면 대답하세요 어디 가는 거냐고요 저래놓고 1차 내란보다 훨씬 비비리는 나는 2차 개헌 준비하는 거 아니냐 아니 공1시 52분에 신월여의 지하차도 지나서 여의도로 가고 있었어요 저번 국회로 오는 겁니까? 상관이 말합니국공수 하는... 특전 여단은 국회로 가지 않았습니다. 어, 중앙 선거 관리 위원회 과락 청사로 저... 판단됩니다. 시 52분에 차가신월의하차도를 통과했으니 관이저몇 시에 도착합니까? 2시 30분 대하 도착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02시 15분에 곽종근 전 사령관으로부터 그... 철수 지시가 떨어져서 지하차도 들어갈 직접 화면에요. 차량 번호 785-712. 1 -72. 그게 여기서 정반하까지 얼마 걸리겠어요? 3 0분 이상 면리죠 체압 1시반 넘어 도착하는데 그러면 집만 살상용, 삼각 폭탄, 연막 폭탄, 전명 질해 이것이 이차 대전 아니에요? 위원님 그 차량은 그. 신속 대응 부대에 필요한 탄약을 탑재한 차량입니다. 예, 예, 신속 대응 부대인지 나는 모어요수단탄요 진속 대응 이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지금? 께서 신속 대응 부대의 개념을 이해하셔야 이것을 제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리고 국회 열 때를 잡으러 백회를 작전하러 국회로 들어왔고 상관이 때려 잡으로 장마치 27,600발을 실리는 저 차량 가지고 동원한 거 아니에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네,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공수 여단은 절대 예. 국민을 향해서 총뿌리를 겨누지 않았습니다. 국민을 향해서 네. 상관을 향해서 갔으니 더 문제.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서하고 있어? 785172. 네. 예. 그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잠깐만요. 그그그돌 성관이로가 그걸 확인만 할게요. 성관이로 갔다는 거죠? 그 차량이 그 시간대에 그 차량이 움직인 것은 제가 확인을 해 봐야 합니다. 지금 처음 아, 모르고. 그 영상을 봤는데 아, 방금 네. 성관이로 간다고 하지 않으셨나요? 저희가 출동했던 부대는 예. 출동했던 곳은 중앙 선과 관리 위원회 관악 청사하고 예. 여론 조사 꽃이라고 하는 두 군데로 저희 부대가 출동을 했습니다. 아, 부대가 출동했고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